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대한민국 모든 사장님들 위한 토크쇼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시작해도 될까요?
네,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는 사장님들의 사업 스토리를 들어보면서 또 전국에 계시는 사장님들과 앞으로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공감과 정보를 나눠보는 시간들입니다.
네, 저희 네 번째 게스트로는 니오라 코리아의 김현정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우리 니오라 코리아에 대해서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과학과 자연에서 얻은 차별화된 제품으로 외모와 마음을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더 나은 삶을 선물하는 니오라코리아의 김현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MC 민조님이 사실 연예인병이 좀 있으셔가지고 이런 피부 관리라든지 외모적인 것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으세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민조님도 진짜 정말로 대표님을 만나면은 피부도 마음도 다 좋아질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사실 요즘은 내가 브랜드가 되는 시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민조님도, 네, 민조님 자체가 브랜드입니다.
관심 많아요.
네. 니오라를 만나면 더 아름답고 멋있게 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보시기에 MC 민조님의 브랜드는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브랜드 컨설팅 해주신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네네네.
분이니까 예, 네, 솔직하게.
저의 자리를 알아야 되거든요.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네.
솔직하게. 근데 저는 굉장히 호감 가는 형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어떤 부분에서요?
편안하고, 사실 너무 잘생기면 <laughs> 부담스러워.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아, 호감.
그게 저의 전략이에요. 네.
아, 네, 호감 가는.
아, 네.
너무 잘생기지 말자.
누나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아, 진짜?
네.
진짜 맞아요.
<laughs>
어떻게, 야.
연상한테 먹힌 스타일. 연상한테 먹힌 스타일인데 진짜?
네.
네,
제 눈이 예쁘다는 소리 좀 들었거든요.
네, 저 쌍꺼풀 없는 남자 좋아합니다.
이게 약간 칭찬 같으면서 칭찬 같지
그렇군요.
저희 남편도 쌍꺼풀이 없습니다.
않으면서.
그렇구나.
네.
아,
맞아요. 상관없는 사람들 매력이 있죠.
그럼요.
그죠, 그죠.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지금 말씀 나누는 동안에도 이제 대표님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 근데 대표님 피부가 진짜 너무, <laughs> 너무 좋으세요.
아, 네. 네네네.
부러워요.
지금 광이 아주 그냥, 이게 진정한 그 이제 그런 막 기름의 광이 아니라 속에서부터 차오르는
감사합니다. 네네.
네.
그런 진정한 물광 피부. 기미에도 울고 갈 그런 물광 피부.
보세요.
지금.
이겁니다.
그러니까요.
네네네.
또 이렇게 관리를 많이 하시겠죠, 그죠? 개인적으로도.
네네.
니오라 덕분인가요?
어떻게 하시는지.
사실 제가 셋째를 41에 낳고, 네.
아이가 셋이 있으세요?
다둥이의 어머니세요?
네네네.
와, 전혀 그렇게 안
아,
전혀 진짜로.
보이시는데.
진짜요.
41에 낳아서 굉장히 피부도 엉망이었고, 몸매도 엉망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울함이 좀 찾아오더라고요. 그러는 와중에 니오라 이 제품들을 만나가지고 관리를 지금 1년 8개월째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많이 물어봐요. 아이가 셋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지 않으세요?
<laughs> 네, 40대였어요? <laughs> 이렇게 물어봐 주셔서 지금 너무 즐겁게 네, 니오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좋다. 대표님께서는 지금까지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저는 이랜드 그룹 유통사업부 이랜드 리테일 부문에서 15년간 근무를 한 경력이 있어요.
아, 네. 15년이요?
네.
와.
자녀 때문에 사실은 이제 육아휴직을 하고 지금 못 돌아간 지 5년 됐습니다.
아, 그렇구나.
6년 차. 네. 네.
지금은 그러면은 니오라코리아 이거 사업을 하시면서 육아도 어떻게 병행이 같이 가능한 겁니까?
네네. 제가 재입사 권유를 받았을 때 거절한 이유가 있습니다.
네.
재입사 권유를 받았을 때 그러면 10시에 출근을 하고 아이들 오는 4시에 퇴근을 해라. 이렇게까지 이제 권유를 받았었거든요.
오.
네네.
야,
능력자시네요.
놓치기 싫은 인재셨네.
엄청난 신뢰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신 거죠.
그쵸, 그쵸.
네, 회사에서.
그쵸, 그쵸, 그쵸.
그런데 도저히 이 아이들을 놓고 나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러는 와중에 니오라를 만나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아이들 케어하면서 집에서 어디서나 네, 시간적, 공간적 제약 없이 할 수 있는 사업이더라고요.
가능하고.
그래서 거기에 매력을 참 많이 느꼈습니다. 지금도 감사한 일이고요. 네.
그러시구나.
그럼 니오라 코리아를 운영하시게 된 계기가 이제 가족들의 영향이 조금 컸었나요?
운영하게 된 계기는 사실 제품력이에요.
제품력.
제가 제품의 소비자였고 처음부터 니오라 사업을
아.
아.
사업으로 보고 시작한 게 아니고요. 한 오랫동안 소비자로서 니오라 제품을 사용을 하다가
하면서
이 앞에 있는 게 지금 제품들이죠?
네네, 이런 걸 쓰고 좋아지는 모습을 주변에서 보고 너 화장품 뭐 써?
네. 어.
다이어트는 어떻게 했어? 왜 이렇게 예뻐져? 이런 칭찬을 받다 보니까 내가 사업을 좀 해봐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저희가 이제 매번 대표님들을 만날 때마다 진행하는 코너가 있는데요.
네.
이제 안 하면은 정말 섭섭한 코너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N행시로 사업 소개하기. 네.
네, 오늘도 빠질 수 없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키워드로 한번 N행시를 해볼까요? 아, 뭘로 그럼 추천 받을게요. 저희 오늘은 좀 관대하게 한번 추천.
솔직히 뭘 준비하셨어요?
네.
저는 당연히 니오라를 준비했습니다.
니오라. 이건 괜히 꼭 니오라로 하기가 싫죠?
<laughs>
네, 오늘 의외로 그러면 니오라 한번 가보시죠.
네.
니오라.
감사합니다.
준비해 주신 거 한번.
네, 니오라 한번 가보시죠. 근데 정말로 재밌어야 됩니다.
네.
재밌고 사업 속에 대해서 정말로 잘해야 됩니다.
아유, 네.
네.
부담감 팍팍 드리기.
잠.
아니, 대본이 있으세요?
우리 좀 부담감 더 가지시라고 우리 MC 민조님이 먼저 해볼까요? 니오라에 대해서?
제가요? 니오라로요?
네.
네네네.
자, 바로 이건 바로 시켜야 됩니다. 자, 빨리 운 띄워주세요.
자, 니.
니가 가라 하와이.
오! 그렇지.
오.
와 가기 싫나?
오!
라.
<laughs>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네, 어디 준비하셨어요? 네, 바로
네네네네네.
준비하세요.
들어가시죠.
네, 가겠습니다.
민조님 보고 해도 될까요?
네, 네,
네네네네.
좋은
준비하셨네요.
오, 네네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자,
자, 이거 뭔가 상황극이 있나 본데요.
뭐 일어서야 되나요, 어떻게?
네.
네, 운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운 띄워주죠. 네.
<laughs> 자, 니.
니.
니도 내가 부럽니?
오!
저런 니도 내가
대박!
야.
부럽니?
네.
오!
오늘 당장 니오라 시작해.
오.
<laughs> 라!
오, 과연 라?
라이프가 달라질 거야.
와! 야! <laughs>
대박이다.
됐다.
라이프가 달라진대잖아요.
다르네, 확실히 사장님 다르네.
와.
<laughs>
니오라 코리아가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소위 말하는 이제 다단계라는 것들이 있는데, 기본적인 그런 한국 사람들은 다단계라고 하면 약간 안 좋은 인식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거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어떻게 또 생각을 하시는지.
네. 사실은 저도 편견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음,
네트워크가 다단계라는 걸 또 몰랐었던 사람이었겠고, 제가 이 제품력에 이끌려서 소비자로서 사업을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문의를 했을 때 네트워크 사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트워크가 뭐죠?
음.
이랬더니 다단계라고 그래서 아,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하고
아,
처음에는 그러셨구나.
네.
정말 다르죠. 영어로 하면 네트워크, 한국말로 하면 다단계.
네, 네.
어감이 너무 많이 다른데요, 느낌이.
어감이 너무 다르죠.
네.
네. 그리고 저희 나라 특히 다른 나라보다는 다단계에 대한 좀 인식이, 네트워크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네.
그쵸.
그러면 그 이력이 있었겠죠. 네.
그렇겠죠.
이전에.
음,
그래서 저도 사실은 시도를 하지 않고 편견이 있는 거는 저도 역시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제가 사업을 추천하는 모든 분들이 당연히 편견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다단계법이 그때 이후에 이제 생겼어요. 그래서
법이란 게 있나요?
어떻게
네네.
오, 그래요?
생겼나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심사를 하고요. 이런 다단계 네트워크 업체에 대해서 감사를 잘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오,
음,
실질적으로 사업을 통해서 피해본 사례가 생기지 않도록 법을 제정해 놨기 때문에 지금은 그럴 위험이 없죠.
음,
네.
그렇군요.
그럼 니오라 코리아에서는 그런 정부의 그런 인증 같은 거를 받고 투명하게 하고, 혹시나 나중에 소비자들이 그런 거에서 피해를 보거나 했을 시에는 구제를 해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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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보상을 네, 해줄 수 있어요.
법 제도 안에서 잘 운영되는 회사라는 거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고 있는 부분을 이 영상을 통해서 오해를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네요.
네네.
법이 따로 있었군요.
네네.
그러니까. 그렇군요. 오늘 또 영상을 보신 분들이 또 이렇게 좀 편견이 좀 사라지는 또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이제 니오라 코리아를 운영하시면서 매출은 좀 괜찮게 나오시는 편인가요?
제일 중요하죠?
네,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laughs> 네네.
네.
작년 대비 올해가 매출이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니오라코리아의 매출의 허들은 사실은 없습니다. 이 네트워크 사업을 하는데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얼마를 꼭 해야 돼 라는 부담감이
그런 게 있는
음,
많이, 대부분 많이 있어요.
회사도 있나 보죠?
대부분 있죠.
다단계 회사가?
네네. 한 달에 얼마 정도는 판매를 해야 어떤 유지가 되고 이런 게 있거든요.
음,
네,
그렇군요.
음,
저희
그러면 만약에 그걸 실제로 못 채웠을 경우에는 제 사비에서 나간 경우도 있는 거네요.
아,
네, 그럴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그게 허들이 없으시다고요?
네, 니오라 코리아는 내가 얼마를 팔든 내 매출에 대해서만 보상을 해줍니다.
그런 제약이 없다.
네, 그래서
음,
그렇군요.
100만 원을 팔아도 200만 원을 팔아도 나에게 결국 좋은 거죠.
음,
그렇군요.
그런 점이 저는 너무나 매력적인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그렇군요.
음.
야.
네, 그러면은 니오라 코리아가 저희 우리나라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되게 굉장히 많은 뷰티 브랜드들도 있고 그런 이제 제품들도 상당히 많잖아요.
네.
근데 그런 브랜드들과 이제 차별화되는 니오라 코리아만의 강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과학과 자연에서 얻은 그런 제품과 성분으로 이 제품을 만들거든요.
과학과 자연.
음,
네, 그래서 제품 하나마다 과학이 들어가 있어요. 절대 다른 브랜드가 흉내낼 수 없는 성분과 기술이, 독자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다른 브랜드는 어떤 성분을 개발하거나 발견을 하면 그 제품 라인을 늘리거든요.
그래요?
이거는 주름 라인, 이건 여드름 라인 이렇게 이제 확장을 하잖아요.
그쵸.
저희 회사는 올인원 크림 하나를 계속적으로 성분이 개발될 때마다 업그레이드를 해줘요.
그러면 여러 개를 살 필요가 없는 거네요.
네.
그죠?
어,
너무 관심 있는데?
대표님 이야기를 듣고 우리 니오라코리아 창업에 대해서 궁금해 분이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창업에 필요한 혹시 뭐 초기 자금이나 아니면 필요한 뭐 조건이나 이런 게 준비 과정들 이런 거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브랜드는 사실 굉장히 소자본으로 가능해요. 혹시 얼마로 가능할지 한번 각자.
아, 그래요? 한 사업이라고 하니까 한 3, 4천 해야지 않을까.
소자본이라고 하시니까 저는 1,000만 원?
1,000만 원?
저는 반대로 이제 주부님들도 가능하다고 하셨으니까 300,
그렇죠.
전략적으로 판매.
500? 너무 낮췄나요?
정답이 나왔나요?
가까운 사람이 있겠죠.
제일 가까운 분은?
아,
진짜요?
<laughs> 그렇지만 아주 좀 거리감이 좀 있습니다.
진짜요?
저희 회사 사장님이 되는 첫 번째 비용은 25만 5천 원입니다.
아니,
진짜요?
네.
이것도 상당한 거리가 있는데요?
<laughs> 네네네.
와.
대부분은 소비자로 시작해가지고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고, 회사에서 좀 철학이 이 좋은 제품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급을 하자. 네, 접근이 좀 쉽도록. 그래서 25만 5천 원만 가지면 저희 사장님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어느새 마지막 질문을 드릴 시간인데요. 저희가 공통적으로 드리는 마지막 질문은 우리 앞으로 사업을 시작하려는 예비 창업자, 특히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워킹맘, 경력 단절이 되신 또 어머님들을 위한 또 질문인 것 같기도 해요.
네네.
대표님께서 하고 계신 이 우리 니오라코리아 우리 창업 선배로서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네, 지금 시작이 가능하고요.
네.
왜냐하면 네트워크의 중요한 또 키포인트가 한 가지 있습니다. 너무 오래된 회사는 수익 플랜이 위에서 많이 가져가는 구조예요. 네.
그렇죠.
네. 한 20년, 30년 된 회사는 지금 창업을 해도 수익 플랜이 그렇게 좋지 않은 구조이고요. 저희 회사는 일단 전 세계에서 검증이 끝난 회사로서 우리나라에 지금 7년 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시면 상위 1%가 <laughs> 될 수 있고요. 흙수저가 또 금수저는 아니겠지만 네, 흙수저를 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네.
대표님의 유익한 이제 말씀과 그런 의견들, 생각들 전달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네 번째 게스트로 저희 니오라 코리아의 김현정 대표님을 만나 뵙고요.
네.
네.
저희 영상이 유익했다면 채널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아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를 통해서 만나보고 싶은 그런 대표님이 계시다면 또 댓글로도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사장님 토크쇼 지금 시작해도 될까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